샬롬 샬롬.
샬롬 샬롬.
이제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네요. 오늘 아침에는 눈도 왔어요. <clears throat> 여러분 이제 라촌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알겠죠? 하나님의 뜻. 근데 하나님의 뜻이 아니겠어요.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도 많아요. 그래서 라촌에 대해서 연구하려면 많은 시간이 필요해요. 아주 많은 시간이. 지금은 거기에 한 100분의 1만, 한 100분의 1 정도만 특강을 했어요. 근데 하나 딱 거기서 또 하나님께서 받지 않는 것, 라촌하지 않는 것, 그 중에 하나만 골라봤어요. 뭐냐면 번폐스럽다는데 요즘에 쓰지 않는 단어예요. 그게 짜증나다는 뜻이에요. 번잡스럽고 폐가 된다. 이게 뭐냐면은 예배를 드리는데 말라기 여기 보면은 말라기 1장 13절에 보면은 이렇게 써 있어요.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이 일이 얼마나 번폐스러운고 하며 코웃음하고 토색한 물건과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왔느니라. 너희가 이같이 헌물을 가져오니 내가 그것을 너희 손에서 받겠느냐? 여호와의 말이니라. 받겠느냐가 라촌이에요. <laughs> 그리고 번폐스럽게 하는 거 가지고 예물을 드리는데 예배를 드리지 않고 말이에요. 어떻게 보면 코웃음 치고 토색한 것, 저는 것, 병든 것 이런 걸 가지고 예배를 드리면서요. 예? 그러니까 막 아우 힘들어, 기부합, 항복, 아우 얘 그만 땡기고 싶어, 안 돼, 뭐 이런 거, 토색한 거, 어떤 누구한테 뺏은 거, 저는 거, 어떤 통과해야 될 어떤 문제들, 병든 거, 영적으로 아주 녹슨 거, 뭐 이런 것들, 이런 것을 가져온다면 아우 힘들어. 교회, 그게 아까 말하는 게 뭐냐면 우리 그 세상 중에 사는 그런 어떤 목적의식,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면은 번폐스럽다 그래, 예배 드리는 게. 그런데 그런 걸 안 받으셔. 근데 말이에요. 그게 이게 뭐냐면 짜증나는 거예요. 짜증. 짜증난다는 뜻이고 답답하다는 뜻이에요. 답답하다, 짜증난다, 이런 것들인데, 이 답답한 이유는 에스겔서 24장 1절에 성읍이 수고함으로 스스로 곤비하니, 이렇게 수고함으로 번폐스러우니래. 이게 수고는 뭐냐면 쓸데없는 거에 매달리면은 짜증이 나는 거예요. 생각 속에 쓸데없는 것들 예배드리면서 세상 살면서 쓸데없는 거 매달리면은 짜증나고 답답한 일이 생겨. 그런데 예레미야는 뭐라고 그랬냐면, 예레미야 선지자는 20장 9절에 이렇게 썼어요.
내가 말씀을 선포하지 않으면 답답해서 못 살겠어요. 이렇게 얘기해요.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지 않으면 답답해서 못 살겠다. 그 정도 믿음이 있어야 돼. 그 정도 믿음. 예배를 안 드리면 답답해서 못 살겠어요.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예배를 드리면 힘들어요. 이렇게 하면 어떤 라인에서 벗어난 거야. 하나님이 안 받으셔. 자, 중요한 게 있어요. 믿음의 크기는 평가할 수는 없지만 진짜로 중요한 건 레일을 타야 돼. 믿음의 레일. 아까 믿음의 레일 중에서 제가 이 목사가 추천한 말씀 중에 하나는 신의 성품을 닮아가는 거예요. 그 레일에서만 벗어나지 않으면 번폐스럽다고 그렇게 생각을 안 하나. 하나님이 안 받는 걸로 이렇게 하질 않아. 하나님 받는 걸로 하고 예배드리고 말씀 증거하고 싶어서 어쩔 줄 모르겠다. 이런 상태가 와야 하나님께서 하나님 뜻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. 바이바이. 안녕. 또 봐요. 감사합니다.